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온라인 알피지 천하제일상 거상의 공식 팬카페 파란만장 거상이 폐쇄되었습니다. 약 삼 주가 지난 지금도 카페는 여전히 폐쇄 중인데요. 공식 팬카페가 장기간 문을 닫을 정도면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건 분명한데 막상 게임을 해보면 별다른 문제가 없는 것 같단 말이죠. 그럼 어떤 일이 있는 건지 한번 알아봅시다. 온라인 게임 천하제일상 거상은 임진록 투 플러스 조선의 반격 게임 엔진을 기반으로 이천이 년에 오픈해서 현재는 에이케이 인터랙티브가 운영하고 있는 전략 알피지입니다. 처음에는 임진록의 브로게임에 불과했지만 다양한 용병들을 고용하고 각각의 유닛을 컨트롤해서 벌이는 독특한 전투 시스템과 각 마을에서 판매하는 상품의 차익으로 교역을 할 수 있는 독보적인 경제 시스템 등 여러가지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었기에 출시 당시에 꽤 큰 인기를 누렸던 게임입니다. 그랬던 게임이 지금은 십구 주년을 바라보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걸 보면 확실히 매력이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물론 항상 잘 나갔던 건 아닙니다. 이천오 년 거상을 서비스하던 조이온이 거상투 황금의 지배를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동아시아를 무대로 하던 거상과는 달리 전 세계를 무대로 하는 세계관에 일 차 closed beta tester 모집에만 이십삼만 명이 몰릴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았지만 돌연 개발이 중지됩니다. 왜 개발이 중지됐는지 궁금하기도 한데 어, 지금 보니까 왜 안 나왔는지 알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이때 거상투의 개발이 엎어지기도 하고 거상의 최종 컨텐츠가 오랜 기간 신수 기린에 머물러 있게 되면서 거상은 암흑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끝날 수도 있었지만 이천십오 년 신수 기린을 이용한 최종 컨텐츠인 사천왕을 시작으로 명왕과 전설장수 등 다양한 합체 유닛들이 나오면서 현재까지 많은 유저들이 즐기고 있는 게임이 되었죠. 물론 워낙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유아이나 조작감, 불친절한 게임 설명 등 불편한 부분도 많지만 대다수가 옛날의 추억이 그리워 복귀한 복귀 유저들이라 큰 문제가 되진 않았던 것 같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으니 바로 시대가 변함에도 변하지 않는 일방적인 운영 방식이었습니다. 거기다 게임에 대한 이해도에 의문을 갖게 만드는 패치, 핵과 오토에 대한 미흡한 대처, 게임사와 유저 간의 소통 문제 등 대부분의 알피지가 겪고 있는 문제까지 합쳐지니 유저들은 조금씩 분노하기 시작했죠. 이러던 와중 하나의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거상은 다른 게임보다 유독 오토 문제가 심각했어요. 왜냐면 오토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거든요. 오토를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은 상단의 주인인 대방이 할 수 있는 대방 신고와 고객센터를 통한 신고뿐이었는데 대방의 자격 조건은 성과 상단이라 돈이 만만치 않게 들었고 고객센터는 제대로 된 답변을 기대하기 힘들었어요. 급기야 자정작용을 해줘야 할 대방들이 오토를 돌린다는 소문이 도는가 하면 오토를 방해하기 위해 모인 유저들이 되려 오토들에게 협박을 당하는 일까지 생겼죠. 결국 이천이십 년 오월 참다 못한 유저가 직접 오토를 돌리고 그 과정을 커뮤니티에 생중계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물론 의도가 어떻든 오토를 사용했으니 유저들은 해당 유저를 신고했고 에이케이는 그 유저를 이미 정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제재를 당했다는 유저는 멀쩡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알려지죠. 다른 유저가 사칭을 한 건지 정지되었다가 풀린 건지 애당초 정지가 되지 않은 것인지 당시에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사실을 떠나서 유저들의 분노를 터뜨리는 기폭제의 역할을 하기엔 충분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거상의 공식 팬카페 파란만장 거상을 필두로 유저들이 힘을 모아 보이콧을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일단은 게임사를 움직이게 만들었으니까요. 에이케이는 공식적인 사과문과 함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공지했고 메이플의 비올레타 시스템을 벤치마킹한 매크로 방지 프로그램을 도입하는가 하면 운영자들이 직접 게임에 들어와서 유저와 소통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저들의 민심은 나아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유저들의 기대와는 달리 에이케이의 태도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소통을 위해 만들어진 나도기획자 게시판과 개발자 노트는 제 기능을 하지 못했고 유저들과 약속한 오토 문제에 대한 해결도 점점 안일해지기 시작했죠. 게다가 여전히 미흡한 서버 운영으로 대결과 함께 자꾸 렉이 걸리거나 게임에서 튕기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자 오토 유저들이 서버를 점유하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뒤집기 위한 건지 에이케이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패치에서 대규모 업데이트를 예고하며 유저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줬지만 이마저도 심각한 수준으로 망해버려서 기획을 전면 수정하는 사태까지 발생하죠. 그 와중에 새로운 오토 프로그램인 엔지엠 매크로의 존재가 드러나며 오토가 다시 창궐한다는 루머 아닌 루머마저 퍼지게 됩니다. 결국 일월 이십이일 파란만장 거상은 이 차 보이콧에 들어갑니다. 어, 그런데 말이죠. 이번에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에이케이는 발빠르게 사과와 함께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법적 경고를 했고 이후에 엔지엠 매크로를 조사해보니 알려진 것에 비해 현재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유저들이 분노한 이유 중 하나가 사라진 거죠. 또 다른 이유를 찾자면 첫 보이콧 이후 파거의 이미지가 바뀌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보이콧은 성공했다지만 게임의 발전과 문제의 해결은 뒷전이고 분란과 분쟁을 유도하는 유저들이 적지 않았고 그걸 견디지 못한 유저들은 하나둘씩 파거를 떠나기 시작했거든요. 물론 이전에도 이런 유저들은 있었지만 이때를 기점으로 거상 유저들이 파거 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유저들이 고민하던 와중에 에이케이는 그동안의 일들에 대한 사과랍시고 고가의 장비를 이벤트로 풀어버렸고 자연스럽게 파거의 보이콧은 잊혀졌습니다. 엥? 심각한 문제 아니었어? 고작 갑옷 하나에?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게 현금으로 따져도 십만 원이 넘어가는 장비들이거든요. 당연히 유저들의 마음은 흔들릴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보이콧에 실패한 파거는 완전 폐쇄하게 됩니다. 잠깐, 그런데 보이콧이 실패했다고 꼭 카페를 닫을 필요는 없잖아요?
카페 운영진뿐만 아니라 다양한 유저들이 함께 모여서 만든 거상 대표 커뮤니티가 파거인데 이렇게 닫아버리는 건 무책임한 행동 아니야? 이런 생각들 한 번씩은 해보셨죠? 하지만 사실 다른 게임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이유가 있었습니다. 거상은 특이하게도 커뮤니티인 파란만장 거상에서 많은 이벤트를 합니다. 에이케이가 아니라 팬카페 운영진들이 기획하고 건의해서 이벤트를 열었죠. 에이케이에서 해야 될 일을 유저가 대신하고 있던 겁니다. 그런데 보수는 없어요. 게다가 파거가 광고를 통해 수입을 창출할 경우 공식 커뮤니티에 대한 자격과 이벤트에 대한 권한을 박탈한다고 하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결국 일 차 보이콧 당시 에이케이에게 파거 운영진들에 대한 처우 개선을 요구했지만 거절당했고, 거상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옛날이면 모를까 계속해서 문제가 터지고 민심도 떠난 지금까지 보수도 없는 일에 매달려 있기는 부담스러웠을 거라고 봅니다. 최근 카페 관리자분과 연락을 해보고 그동안 파거에 올라왔던 공지글도 살펴보니까 처음에는 여러가지 선택지를 고민했었지만 지쳐버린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도 카페를 다시 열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아직까진 어떻게 될지 확실하진 않다고 하시네요. 파거 폐쇄로부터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지금은 거린이닷컴과 신규 네이버 카페 천하제일상 거상이 파거의 자리를 대신하려고 시도 중이지만 그래도 역시 공식 카페에서는 내려오더라도 정보 포럼으로서만이라도 파거를 다시 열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파거의 보이콧이 무난하게 넘어갔다고 해도 그동안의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에이케이의 입장을 엿볼 수 있는 게시글들을 살펴봤는데 어, 사실 에이케이에 대한 신뢰도가 이미 바닥인데다 스스로도 모순되는 대답들이 많아요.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 오토 방지를 위해 필요한 투자는 모두 할 것이라고 하지만 타 게임에 비해 터무니없이 부족한 인력하며 문제가 있다는 보안 모듈은 그대로고 게임의 발전과 변화 또한 유저들이 전혀 체감할 수 없는 상태죠. 에이케이가 내놓은 패치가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유가 있다고 말하기에도 유저들의 성화에 못 이겨 사 분기 패치를 전면 수정한 이력을 봤을 땐 신빙성이 없고요. 나도 기획자 게시판이 별도로 담당하는 직원 없이 해당 직무 담당자들이 답변한다는 내용도 답변에 대한 전문성을 봤을 때 그다지 신빙성이 없고 역시나 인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인력 부족이 왜 발생하는지도 에이케이만 부정할 뿐 대다수의 유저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대로 놓아주기엔 너무 오랜 시간을 함께했고 에이케이도 마냥 놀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으니 다시금 기대를 걸어봐야겠죠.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콕이었습니다. 여전히 답답한 고객센터의 답변에 대결은 물론이고 경험치 이벤트도 아닌데 퇴근하고 쉴 시간쯤 되면 서버도 버벅대고 급기야 이월 이십사일 저녁에는 서버가 터졌어요. 특별한 이벤트가 있던 것도 아닌데 도대체 왜 터진 거야? 그런데 이유가 또 디도스? 아니 디도스 막았다면서. 막았다고 얘기한 지가 세 달밖에 안 됐다고. 아니 뭐 보안 모듈에 변화가 없으니까 뚫리는 건 그렇다 쳐. 근데 부하가 와도 서버를 굴리면서 대응할 수 있는 정도의 여유는 만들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 정도면 거의 세대가